네, 저희 하남시 미사강변 종합사회복지관은 어, 지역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사례관리 사업이라던가 지역조직화 사업, 그리고 서비스 제공 사업 등을 하고 있고요. 또 어려운 이웃을 발굴해서 또 지원한, 그러니까 복지관의 이제 다양한 복합적인 자원을 이용해서 지원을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파우의 최미화 사장님과 알게 된 인연은 저희 하남시 법인인 하남시 민생안정후원회 김영건 이사님께서 소개해 주셔서 알게 됐는데요. 김영건 이사님, 네, 어떻게 만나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.
아, 어, 전년도에 어, 전년도에 다른 그 후원 관련돼서 어, 우리 대표님하고 인연이 됐습니다. 어, 그랬는데 어, 이쪽으로 사업장을 하남으로 이전하시면서 하남에서 봉사할 수 있는 곳을 어, 좀 찾았으면 좋겠다 해서 어, 저를 찾아오셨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하다가 민생안정후원회에서 어, 시작을 해서 점점 영역을 넓혀 나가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어, 추천을 해드렸습니다.
뭐 독거노인도 여기는 많으시고 네. 또 이렇게 좀 저소득층부터 해서 어 되게 우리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가까운 곳에 또 하남시에 이렇게 하게 돼서 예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 꾸준히 예, 그러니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항상 좀 꾸준히 해서 어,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너무 좋아요. <laughs>